있잖아. 점, 여, 점포 쪽에 살잖아.
응.
근데 걔가 맨날 여러 군데 다 먹어봤는데 여기가 제일 맛있다 했어.
감사합니다. 여기가 맛있대?
어, 고급보다.
어, 진짜. 먹은 사람 진짜 많더라. 오, 끓으면 거기 넣으면 되지?
응, 끓으면 먹자.
들고 가면 맞아. 성인. 아, 네, 감사합니다. 층.
팔아가지고 열봐야겠네.
<laughs> 당장 집에 가서 육십에 올려.
어, 육십에 일단 한번 올려본다.
어.
얘들아, 잘 마실게. 없었대. 헤헤. 사진 입장. 게임 맞다.
<laughs> 아, 웃기다. 아, 진지하게 보고 있다.
오오오오오.
<laughs> 궁금하다. 지금 한번 다시 가볼까? 다시 한번 가서 진짜 없어요? 이렇게 한번 물어볼까?
진짜 없대. 그 사람 짜증났던데.
진짜로 없어요?
그 사람도 짜증났던데.
그러니까 자기도 없는데 못 자겠네.
어, 없다는.
아, 말도 안 된다.
다 소진했습니다. 하는데 약간 힘, 힘이 너무 느껴져가지고 무서워가지고.
그리고 앞에 사람들은 심지어 그 굿즈 받으러 온 게 아니라 그냥 뭐, 뭐 매점에서 뭐 사러 왔는데 혼났어.
그니까, 그니까.
아, 이 사람 명찰 받으러 나왔는데 집에서 자고 있다가 이 꼼대씨.
아, 진짜. 눈물 난다.
우와.
이렇게 화장실에 물을 안 내려?
아, 그러니까. 그리고 왜 휴지 넣어놓고 물 안 내려? <laughs> 부들부들.
어, 이거 봐. 아니, 진짜 이거 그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진짜.
어, 어, 근데 밴드 귀여운 밴드다.
이거 언니 아까. 자세히 보면 짱구.
언니 없으면 어떻게 살래? 다시 한번 가서 물어볼까?
<laughs> 이 말만 지금 열 번째 하고 있다.
내 눈으로 내가 못 들어서 그래.
이거 먼저 주문할까?
아니, 이거 한 번에 하자. 뭐 먹지? 그거 나는 바질, 토마토 바질? 어, 맛있겠다. 이거 뭐였지? 이게 카드보다 싼 거 아니야?
야스, 정답. 나? 응. 다른 거 아예 두 개씩 다른 거지.
이런저런 얘기도 좀 하고 있었어.
어. 좀 장전인데, 괜찮았는데, 그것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은 아니고,
어.
그 언니 동영상 보고 싶대요.
<laughs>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맞아.
하나, 둘, 셋, 위하여. 아니. 유산균 안 먹나, 그러면 이거?
안 원래.
비타민 안 먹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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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된다. 어차피 추가되는 것도 그거 될걸.
추가되는 것도 내면 되니까.
어, 막 십 분에 오백 원 막 이런 거잖아. 오 분에 오 분에 오백 원.
아, 출장 갔다 왔는데도 대단하다, 체력이.
아니, 약간 지금 눈이 갔어.
그러니까. 아니, 그때가 제일 갔었어. <laughs> 우리 형아나. 그거 내가 많이 줬잖아. 아, 그거는 플라스틱인가? 이거 뭐야? 이거 진짜 귀엽다.
뭐야? 헐, 대박. 뭐 소중해 보이잖아.
응. 얼마야?
만 오천팔백 원 괜찮네.
콩닥이 한 마리다.
<laughs> 그거 알죠? 우리 저때 그 언니 생일 카드 고르는데 이천 원짜리 개비싸다면서 막 이랬는데.
와! <laughs> 비싸다, 비싸다.
괜찮?
헐, 진짜 귀여워.
아, 이거 여러 개 넣을 수 있어.
아, 이거 봐.
잠시만. 언니, 언니, 이거, 이거 여러 개 넣을 수 있어.
정말 이거 보세요.
네 장이나 넣을 수 있어.
이게 진짜 언니들이 가지고 있던 그거잖아.
맞아.
그거 가지고 사면 진짜 네 고인물 된디. 너희 언, 언니가 그 경계에 서 있다고 했는데 조심하라면서.
입니다.
구천구백 원이라고?
어.
아, 사십 개 들어갔어?
팔천, 이건 팔천, 이건 지금 팔천오백 원.
솔직히 우리 사는 거 지금 사십 개 넘는 거 아이가? 나 그럴까봐 겁이 나네.
아.
사십 개 넘을까봐 무섭네. 새로 나온 메뉴. 따라라라라라.
프레첼 그 약간 이게 인쇄가 잘 안 되네.
프레첼 맥플러리. 아, 사람이 그만큼 많이 왔다는 뜻인가? 하관 나오네, 나.
예.
갸름하다, 근데 하관.
암.
어, 여행 온 줄 알겠다.
우리 여행 왔다 이가 관광지. 누가 봐도 저 부산 사람이야.
어. <laughs>
아, 서울.
쩔대서 남의 거 먹기.
몇 번이었지? 공육이. 어, 우리 다음이다.
육공육이.
뭐라.
어.
근데 예전에 내가 면세 면세 사이트에서 내가 그거를 보내준 적이 있어.
진짜 사고 싶은 생각이 없나? 어.
그때도 그게 십팔만 원 이렇게까지 내려가. 이거랑 그거랑 같다고 생각하고 내가 그때 얘기하는 거라.
응. 아.
그래서 내가 이거 보이던데.
이거 잘 어울린다. 예쁘다.
그럼 오늘 이거 저 사람
아니, 가방 소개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그 이거 좀 대신 찍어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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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laughs> 가방 소개. 아, 이, 이 가방도 진짜 좋은데.
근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좀 많이 들어간다. 생각보다 많이 들어간다.
많이 들어가고 이게 또 이 가방 자체가 액세서리처럼 돼가지고 이거를 내가 이렇게 해놨는데 빼서 크로스로 멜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음. 근데 요새 약간 유행하잖아요. 그 약간 샤넬 스타일. 그 옆에 이렇게 아, 진짜.
근데 이건 솔직히 내가 팔고 나서 좀 배가 아팠어. <laughs> 좀 생각나더라. 우리 엄마도 이거 예쁜데 왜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냥 팔았다 이렇게 했어.
아.
근데 이거는 어 이거는 근데 예쁜데 내가 물건을 넣어 다니기 너무 작음.
이미 돈이 들어, 이미 돈이 들어가가지고. 이게 수납력이, 이게 수납력이 조금 아쉽다.
난 카, 카메라를 넣어 다녀야 되니까.
어, 안에 이거 덤인가?
뭔데? 아, 그거?
<laughs> 잘 돌려줘.
<laughs> 아니, 아, 나 또 그 자린고비다 이거 자린고비.
이거 좋아하는 거 알고 있어. 잠시 안에 돈 있었으면 좋. 안에 오만, 오만 원짜리 있는가 아이가? 잠시만 내가 먼저 볼게. 아니.
현금 한 번도 오만 원 들고 다닌 적 없어. <laughs> 살면서 한 번도 오만 원 이상 들고 다닌 적 없다.
<laughs> 언니 천 원 있어. 이렇게 해도 천 원 없음.
어, 천 원 없어.
아니,
계좌이체 할 때가 빌려달라는 말만 많이 했지.
이게 더 비싸 보여. 근데 이게 더 비싸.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은근 또 많이 들어가면 크기가 작아 보여도 이게 레자지 뭐.
이게 그 비건 가죽.
<laughs> 인조가죽이라는 말 아니가.
레자. 어, 맞지, 맞지, 맞지.
포장했노. 여기 안에 그것도 있나? 아, 여기 안에 근데 뭐 수납 공간은 따로 없고 근데 이렇게 벌려서 쓰면 또 한 매줘 봐봐.
아무것도 넣을 순 없어. 근데 이거 괜찮아.
그러니까 이거는 좀 내가 좀 후회, 후회스럽다.
근데 맥도날드.
<laughs> 예쁨.
어.
이게 진짜 이게 포인트가 된다니까.
<laughs>
아, 예쁘다.
예쁘다. 근데 크로스도 이야.
이렇게 되는 아. <laughs> 일하다가 힘들 때 꺼내서.
본다 얘가. 아, 근데 진짜 마음에 든다.
잘생겼, 이거 괜찮지?
응.
아, 내가 구했어요.
진짜 잘했다.
드리려고. 근데, 근데 뭔 웃긴 게 뭔잖아. 이거 한 개 살려면 이거 하나만 안 팔고 하나 같이 사야 된대.
<laughs> 파친이가요? 파친? 아니 설마 이게 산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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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고 이거까지 같이 샀어. 이렇게 두 개를 샀어.
아, 얘가 덤이었던 것 같아.
얘가 비싸더라.
아, 진짜.
얘가, 얘를 사야 얘를 주더라.
어, 난 그래도.
아, 마셔야지.
네, 음료 골라주시면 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주세요.
아, 네.
육삼. 내가 십칠 권부터 보고, 님 구 권부터.
나 구 번부터 시작하고.
다 그 만화 보기 전, 아, 어, <laughs> 만화 보기 전에 이제 한 알씩.
아, 얼굴 나오네.
자, 건강하세요. 건강한 덕지하세요. <laughs> 건강한 덕 되세요.
제대로 한번.
어? 응?
보리차, 보리차 맛 나던데?
아, 그래서?
응. 아닌가?
약간 구수하긴 하네.
응.
약간 살짝 탄 맛. 입, 입맛 까버린 <laughs> 카페에서.
어, 배운 이유가 아닌 말고.
양키 과부하려고. 이게 미크. 내가 못 봤다 차마 이거까지. 더 달라 할걸.
이건 약간 누군지 약간 그 뭐고 마라탕
우리 마라탕집에서 다섯 번 리필하는데. 아, 맛있겠다. <laughs> 각도까지. 치즈가 천 원인 거 알지?
나쁘지 않은데?
응. 비타민 먹었지?
응. 응, 좀 괜찮은 거.
그니까.
잘 안 먹는데?
음. 아, 그래, 그거 내용이 재밌다고 하긴 하는데.
응. 너무 재밌더라.
음.
귀신한테. 너무 웃겨서 그 안에서 또 급이 있다 그랬잖아.
음, 음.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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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뭐지?
머리 좋으면 금방 팔려간다, 이거.
그게 이제 걔네들 주인공들은 이제 되게 엄청 좋은 농원에서 사는 애들이고 진짜 안 좋은 약간 저급한 그런 데서는 그냥 새만 지어가지고 약간 그 <laughs> 가축.
음, 거기가? 음. 음.
진짜
음, 그래?
걔네는 생각도 못 하는 거라.
음.
응,
주술회전 때깔 좋다, 이거. 그만하는, 진짜.
응, 응, 맞아.
나다는 것은 님들.
개부럽, 아, 정말 부럽습니다.
<laughs>
이게 필요했거든요. 이거. 어.
컵, 아, 뭐지, 코스터. 그러니까, 이거는 꼭.
꼭 필요한 거거든요.
어, <laughs> 어, 흡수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물기는 좀 묻을지언정. 네, 아니고.
엉덩이 박수. 바이.